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배틀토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쥬라기월드 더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PVP 전투 승리를 가져가고요. 전투 상품 뭐가 나올지. 오, 공룡 나오네요. 아, 딜로포 옆에 있는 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딜로포가 나왔고요. 자, 이번에도 PVP입니다. 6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전투 보상 뭐가 나올지. 오! 아, 안되겠네요. 예, 전설까지 가나 했는데 지폐에서 멈췄고요. 1일 미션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1일 미션 VIP 100. 아, 공룡 안 나왔고, 오, DNA를 많이 얻었습니다. 자연폭포 얻었고요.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오, 공룡 나왔습니다. 흔함 알란카가 나왔고요. 자, 여기는 토너먼트 전투 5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점수가 28점 오르고요. 등수는 포식자 5% 리그에서 37위까지 올라갑니다. 포식자 리그 보상은 과연? 오, 수수께끼? 아, 넘어가네요. 지폐 15 얻었습니다. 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47레벨 전투 스테이지 47 풀렸고요. VIP 수수께끼 팩 마준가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coughs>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자, 아, 공룡 안 나오고 건물이 나왔죠. 커피 전문점이 나왔습니다. 자, 새롭게 풀린 전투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토포사우루스 대 스코미무스인데, 자, 일단 상성이 안 좋은 스코미무스 교체를 안 하네요. 의외로 교체를 하지 않았고요. 자, 두 개 공격, 한 개 모으기로 일단 한 마리 잡아줍니다. 스코미무스 잡았고요. 두 번째는 스테고사우루스가 나옵니다. 자, 스테고사우루스 4개 게이지 모였는데, 오, 아직까지 공격을 안 하고요. 자, 인도미누스 렉스로 교체를 해줍니다. 두 개 공격, 아, 막혔어요. 두 개 공격했는데 막히고. 자, 이번엔 4개 공격으로 제대로 적중합니다. 근데 아직 쓰러지지 않은 스테고사우루스. 자, 4개짜리 공격 들어오지만 데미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자, 3개 공격으로 정확하게 잡아냈습니다. 우나이사우루스가 나왔고요. 자, 여기서 6개짜리 올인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스코미무스를 한 마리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토너먼트 전투 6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29점 올라서 등수는 30위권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포식자 리그 보상. 자, 보상은 DNA 40에서 멈추고요. 자, 여기서 토너먼트 전투 6개짜리 올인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점수가 오르고 30점 올랐죠. 그리고 등수는 11점까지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보상은 DNA 200에서 멈추나요? 예, DNA 200에서 멈췄고요. 자, 여기도 토너먼트 전투 6개짜리 올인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자, 31점 점수가 오르고 등수는 포식자 1위로 올라섭니다. 조금만 더 올리면 이제 상위 1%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배틀할 수 있는 게 캐시로 계속 리필을 하고 있어요. 자, 토너먼트 전투 이번에도 6개짜리 올인 공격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이제는 1%대로 올라가겠죠. 자, 31점 오르고 점수는 500점이 넘었습니다. 500점이 넘으니까 상위 1% 지배자 리그에 도달했습니다. 99위. 이렇게 지배자 리그 도달 배지 받았고, 과연 상품은? 자, 여기서 멈추네요. DNA 40에서 멈춥니다. 자, 5개짜리 올인 공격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점수는 33점이 올라서 550점. 자, 등수는 와, 이거밖에 안 오르네요. 자, 98위. 그리고 지배자 리그 보상. 근데 막상 지배자 리그를 왔다고 해서 보상이 그렇게 좋아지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상품 투하의 시간이 왔습니다. 9개짜리. 오! 이러면 한 장 있는 게 과연 공룡일지야. DNA 나왔고요. 그러면 오른쪽. 최근에 너무 좋은 게 나와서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는데 9개 한 개입니다. 설마 여기서 공룡 안 나오고. <laughs> 늘 좋은 걸 기대하기는 힘들죠. 자, 일주일이 지나서 다이아몬드 단골팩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다이아몬드 상품 VIP 전설을 얻을 수 있는 팩인데, 자, 로말레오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아, 중복 아니고 처음으로 나온 친구인데 이속성이 없어서 이게 필요하긴 했어요. 자, 지배자 리그 지금 100위까지 떨어져 있는데, 자, 상대는 여러모로 저보다 덱 자체는 좋아 보입니다. VIP로 다 무장되어 있고 4성 오타칸투스 2마리, 그리고 5성 틸로사우루스 1마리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5성도 없고 3성이 하나 껴있죠. 스펙 자체는 상대가 좀 더 좋습니다. 자, 2개짜리 공격. 아, 맞으면서 에디에스투스 쓰러집니다. <gasps> 공격력이 1890이면 와, 이거 뼈도 못 추리겠는데요. 자, 2개 공격 하나 방어, 2개 모으기로 일단 한 마리 잡아냈고요. 오타칸투스가 나옵니다. 일단 상성이 유리해서 다행이에요. 자, 하나짜리 공격 안정적으로 막아주고요. 자, 4개 공격, 2개 모으기로 일단 한 마리 추가로 잡아줍니다. 자, 마지막 오타칸투스. 와, 상성이 좋아서 다행이지 상성이 안 좋았으면 이미 끝났어요. 예, 틸로사우루스가 완전 영웅입니다. 자, 여기선 신중하게 4개 모으고 2개 방어로, 자, 상대 올인 공격을 유도해냈습니다. 올인 공격 오히려 좋죠. 100% 확정으로 이겼습니다. 일단 틸로사우루스는 쓰러지고 그 다음에 오타칸투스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타칸투스의 8개짜리 공격, 똑같은 공격이죠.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이게 상성이 정말 잘 맞았어요. 스펙 자체는 상대가 좋았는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33점 쭉 올라서 97등까지 올라가고요. 자, 지배자 리그 보상은 이번에도 돈이 나오네요. 자, 이번에도 토너먼트 배틀입니다. 여기서 굳히기를 들어갈 수 있을지. 일단 상대는 매우 희귀가 하나 섞여 있기 때문에 구성 자체는 제가 좀 더 셀 수도 있습니다. 자, 5개짜리 공격 3개 모으기로 일단 한 마리 잡아주고요.
자, 오타칸투스가 나옵니다. 상성은 에데스투스가 좀 더 좋은데요. 6개짜리 공격을 하네요. 오히려 좋죠. 방어로 소모한 게이지가 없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역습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타칸투스 에너지는 2000. 자, 5개짜리 공격으로 안정적으로 잡아주고요. 여기서 공격 하나 뺐으면 못 잡았을 수도 있어요. 자, 길리쿠스의 4개짜리 공격, 이건 이겼네요. 자, 상성이 훨씬 좋은 틸로사우루스. 여기서 6개짜리 한방 공격 들어가면 무조건 확정적으로 이깁니다. 6개짜리 공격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고요. 점수가 오릅니다. 자, 88위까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과연 이게 안정권일지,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을지, 1%를 유지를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지는 VIP 수수께끼 팩. 자, 참고로 지금 리그에서 1% 얻을 수 있는 전설 보상이 지금 6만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6만 얼마가 아니라 79,000원이네요. 자, 일단 지금 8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지배자 리그 상위 1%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시점에 보시면 1시간 35분이 남아있죠. 우무나사우루스, 과연 제가 보상팩을 얻었을까요? 아니면 얻지 못했을까요? 이게 현금으로 지금 20% 할인을 했는데도 79,000원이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 버텨내기만 해도 엄청난 이득이죠. 자, 오늘 컨텐츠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컨텐츠에서는 제가 지배자 리그를 유지했는지 혹은 떨어졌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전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